와, 살이 떠가지고. 아, 풀어야겠다. 어쩔 수 없다. 이거 너무 뚱뚱해. 이거는 코코아는 제가 이거 스틱으로 먹어봤거든요. 이미 뜯어가지고. 근데 이게 진짜 맛있거든요. 근데 이거는 다른 걸로 활용해서 먹어볼 거고, 제가 유튜브에서 봤는데 얘를 땅콩버터를 얼려서 먹으면 진짜 되게 꾸덕하고 맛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거는 <laughs> 영상을 찍기 전에 너무 궁금해서 먹었는데 벌써 이만큼이나 먹어버린 거예요. 더 이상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그리고 위에 그 콘크런치가 완전 많았었거든요. 근데 그게 식감이 진짜 좋다 보니까 제가 그거를 막 퍼먹어가지고 지금은 여기 별로 안 보이는데 나중에 이거 초코로 보여드릴게요. 이거 나머지 여기 한번 올려보도록 할게요. 비닐에 해서 이건 잠시 옆으로 치우고. 벌써 냄새가 완전 고소해요. 이거 어떻게 넣지? 그냥 부어? 아 맞다, 이거 보여줘야 되는데. 이거 봐요. 이렇게 들어있어요. 근데 원래 크런치한 식감 씹히는 게 있었거든요. 제가 그걸 위에 부분을 다 먹어버려가지고. 와, 진짜 조금 며칠만 더 뒤에 영상 찍었으면 이거 영상 못 찍을 뻔했는데요. 이렇게 최대한 반듯하게 네모로 접었고요. 이거를 얼려보도록 할게요. 어제 얼려준 거를 이렇게 조각 냈거든요. 이렇게 위에서 이렇게 부셨어요. 완전 꾸덕하고 초콜릿 씹는 식감. 그리고 안에 씹히는 것도 있어서 진짜 맛있어요. 하나 더. 맛있다. 이건 초코 맛이에요. 제가 냉장고에 넣었더니 굳었나? 완전 꾸덕꾸덕하거든요.
사과 깎아왔고 저도 드디어 땅콩버터랑 사과 조합을 먹을 수 있어요. 진짜 맛있어요. 괜히 사람들이 좋아하는 게 아니구나. 근데 저처럼 뿌려 드시지 마시고 이거를 바로바로 이렇게 사과에 짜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얘는 씹히는 거 없이 그냥 땅콩 100%예요. 저는 그 씹히는 게 진짜 맛있던데. 진짜 그게 매력 있어요. 과자 먹는 것 같고. 근데 이것도 나쁘지 않아. 100% 땅콩버터 찾는 분은 이 스틱으로 사드세요. 맛있다. 사과도 맛있어. 오늘 아침은 사과랑 요플레. 이렇게 안 나와. 그리고 그때 먹었었던 이거. 근데 이거 제가 너무 많이 퍼먹어봐서 <laughs> 이 정도밖에 안 남았어요. 이거는 지금 상온에 둔 거거든요. 상온에 뒀을 땐 이렇게 되게 부드러운 느낌이에요. 이만큼만 넣을게요. 섞어 왔고요. 먹어볼게요. 완전 맛있어요. 저는 이 땅콩버터에 그 씹히는 그게 너무 좋아요. 크런치. 진짜 맛있다. 편리한 거는 이 스틱에 든 게 더 편리한데 그 콘크런치는 요게 통에 든 게 더 많이 들어있어요. 근데 요거 초코 맛은 콘크런치가 들어있긴 해요.